안녕하세요. 축구 터는 남자 야진입니다. 포항이 또 한 번 사고를 쳤습니다. 라이벌 울산과의 동해안더비로 치러진 AFC 챔피언스리그 4강전에서 승부차기 접전 끝에 결승 진출에 성공했는데요. 전력상 열세로 점쳐진 포항의 반전을 이끈 건 이번에도 김기동 감독이었습니다. 8강전과는 전혀 다른 변칙 전술을 들고 나오면서 오히려 울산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다시 한번 명승부를 이끈 김기동 감독의 준결승전 맞춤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산은 120분 연장 혈투를 치렀던 8강전 라인업에서 단 한 명만 변화를 줬습니다. 박용우 대신 이동경이 나온 것인데요. 이는 원두재를 원볼란치로 두는 매우 공격적인 라인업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 포항은 팀의 핵심 선수 신진호와 전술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고영준이 모두 경고 누적으로 빠지면서 변화가 있었는데요. 신진호 대신 이수빈이, 그리고 고영준 대신 크베시치가 선발에 이름을 올렸죠. 예상과 달리 전반 초반부터 경기의 흐름은 포항이 가져갔습니다. 포항 공격에서 첫 번째 포인트는 바로 변형 3백이었는데요. 포항은 포백으로 나선 듯 보이지만 공격 시엔 좌우 풀백인 강상우와 박승욱이 비대칭적인 움직임을 형성합니다. 강상우는 매우 높게 전진하는 반면 박승욱은 뒤를 지키며 3백과 같은 대형을 만들죠. 이는 센터백과 수비형 미드필더가 본업인 박승욱의 수비적인 강점을 살린 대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후 공격의 빌드업 방향은 역시 왼쪽으로 향합니다. 늘 그렇듯 포항은 왼쪽 측면이 공격의 시작점이자 중심지가 됐는데요. 강상우가 높이 올라간 공간에는 이수빈이 내려와 빌드업에 참여합니다. 핵심 미드필더 신진호가 빠진 포항은 중원을 거쳐가기보다는 측면을 활용해 전진하길 원했죠. 게다가 후방에서 3백과 같은 대형을 형성한 덕분에 그랜트가 직접 전진할 수 있었고 이후 왼쪽 측면에 많은 숫자를 확보하죠. 높이 올라온 강상우를 비롯해 임상협, 이승모, 그리고 팔라시오스까지 계속해서 왼쪽에 수적인 우위를 형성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포항 전술의 또 한 가지 포인트가 나옵니다. 바로 팔라시오스와 크베시치의 위치인데요. 평소 리그 경기에선 크베시치가 중앙, 그리고 팔라시오스가 우측면에 나서는 게 일반적이죠. 하지만 이날은 팔라시오스가 중앙에 위치하면서 이승모와 번갈아가며 상대의 중앙 공간을 넘나듭니다. 여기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공격적인 측면을 살펴보면 원볼란치로 세워둔 원두재가 커버할 공간에 부담을 주는 것입니다. 울산의 시스템에서 이 위치는 원두재가 많은 수비 부담을 지닐 수밖에 없는 곳인데요. 포항은 이곳에 크베시치가 아닌 팔라시오스를 배치함으로써 상대에게 압박을 가합니다. 크베시치는 활동량을 바탕으로 한 off the ball 움직임에 강점이 있는 선수라고 하면 팔라시오스는 마무리가 투박할지언정 어쨌든 공을 잡았을 때는 확실한 존재감이 드러나는 선수죠. 이날 팔라시오스는 평소와는 다른 볼터치와 keeping을 보여주면서 중앙 지역에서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는데요. 상대에게 달려들기보다는 위치를 선점하고 수비하는 원두재에게 직접적인 부담이 되는 존재였습니다. 게다가 박스 안에서 공을 잡는 빈도 또한 많아지면서 상대 수비에게도 부담을 안겼죠. 뿐만 아니라 변형 3백 대형을 형성한 포항 입장에서 우측면에서 빌드업을 도울 선수도 필요한데 이 역할로 크베시치를 선택한 것입니다. 크베시치가 공을 받으러 낮게 내려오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팔라시오스가 이 역할을 해내기엔 역부족이라고 판단한 것이죠.
대신 팔라시오스는 보다 전방에 머무르면서 직접적으로 상대 수비의 뒷공간을 노릴 수 있었습니다. 팔라시오스와 크베시치를 스위칭시킨 또 다른 이유는 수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많은 활동량이 강점인 크베시치를 측면에 배치시킴으로써 울산의 왼쪽 측면 공격을 견제했는데요. 맨유에서 뛰던 박지성을 연상시키는 듯한 일명 defensive winger로서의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울산의 공격은 전북과의 8강전에서도 나타났듯이 왼쪽에 위치한 바코의 존재감이 매우 크게 드러납니다. 직접 하프라인 아래로 내려와 공을 받기도 하고 상대 진영에선 하프 스페이스를 점유하며 공격을 이끌죠. 때문에 왼쪽에서의 공격을 사전에 막아서야 하는데요. 우선 크베시치는 하프라인 부근 왼쪽, 바로 이 위치로 볼을 받으러 내려오는 선수에 대한 1차적인 압박을 막습니다. 상대가 누구든 간에 이 위치에서 시작되는 울산의 공격을 1차적으로 저지하죠. 울산 입장에서는 이선 선수들이 공격 작업을 위해 여기까지 내려온 보람 없이 이곳에서 시작되는 공격이 막히게 된 것인데요. 이후 포항은 신광훈과 이수빈을 활용해 윤빛가람과 이동경의 위치를 쫓습니다. 이렇게 적극적으로 압박하며 방해하는데요. 이러한 맨투맨 수비로 인해 생길 수 있는 뒤에서의 공백을 크베시치가 커버합니다. 뿐만 아니라 크베시치는 높게 오버래핑하는 설영우의 동선까지 쫓아다녔죠. 바코와 설영우가 공략하는 울산의 왼쪽 측면을 폭넓게 견제하는 중요한 임무를 맡은 것인데요. 이날 크베시치의 기록은 이 경기에서 해낸 역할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우측면을 종으로 활발히 누빈 크베시치에 더해 수비에 집중했던 우측 풀백 박승욱까지 가세하며 결과적으로 이날 울산의 왼쪽 공격을 완전히 무력화시켰습니다. 이런 흐름이 전반 내내 지속되면서 울산은 전혀 활로를 찾지 못했죠. 후반 들어 울산이 답답했던 공격에 변화를 줍니다. 일단 설영우가 측면을 파고들며 깊게 오버래핑하기보다는 후방에서 빌드업에 참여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렇게 뒤에서 안정적으로 볼을 연결시키는 걸 돕습니다. 대신 전반전에 3선 지역까지 내려와 빌드업에 참여하던 2선 선수들이 이제 밑으로 내려오기보다는 위에 머무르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들은 적극적인 전방 침투를 통해 포항의 라인을 밀어냅니다. 전반전 맨투맨 수비로 상대 미드필더를 잡았던 포항 입장에선 공간이 많이 열릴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러한 변화는 선제골까지 이어집니다. 바코를 따라 나선 수비의 뒤를 파고든 움직임이 골을 만들어냈죠. 울산이 경기를 유리하게 끌고 가는 듯 했지만 변수는 의외의 곳에서 터지는데요. 후반 68분 원두재가 거친 태클로 퇴장당합니다. 경기 내내 큰 수비적인 부담을 떠안던 원두재를 계속해서 홀로 방치해둔 대가를 치르게 된 셈이죠. 이후엔 전술적인 맞대결보다는 결국 집중력 싸움으로 흘러갑니다. 리드를 지키기 위해 바코, 이동경, 오세훈을 모두 뺀 울산과 이호재를 투입하고 그랜트까지 전방으로 올리며 본격적인 공중전에 돌입한 포항의 대결이었는데요. 포항의 집념이 결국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정규시간 종료 1분을 남기고 극적인 동점에 성공하죠. 물론 양팀의 희비는 연장을 거쳐 승부차기까지 가서야 갈렸습니다. 결승행의 주인공은 12년 만에 아시아 정상에 도전하는 포항 스틸러스였죠. 우여곡절 끝에 이제 남은 건 단 한 경기, 사우디에서 단판으로 치러질 알힐랄과의 결승전인데요. 올 시즌 팀 안팎의 크고 작은 어려움 속에서도 성공적인 지도력을 보여준 김기동 감독. 2009년 선수로서 아시아 정상에 올랐던 김기동 감독이 과연 감독으로서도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진기록을 세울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